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.
와, 친구들과 아가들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도 재미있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이야기 찐 할머니와 함께 읽어보아요. 자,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네, 할머니 물 좀 마시고요. 시원하다! 자, 우리 친구들과 아가들 다 모여주세요. 자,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, 하나님 말씀. 네, 친구들 옆에, 아가들 옆에 그림 있죠? 그림도 보시고 글씨를 아는 친구들, 또 글씨를 모르는 친구들 다 함께 글씨를 잘 따라서 찐할머니 따라서 읽어봐요. 자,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자, 모두 모두 준비하시고 네, 자, 준비하시고 오늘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여자. 12년 동안 피 흘리는 병을 앓아온 한 여자가 생각했어요. 아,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 병은 나을 수 있을 거야. 그리고 사람들에게 둘러싸인 예수님께 다가갔어요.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지만 있는 힘을 다해 사람들을 해치고 예수님 뒤로 다가갔어요. 그리고 손을 뻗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자 피가 멈췄어요.
예수님은 병 고치는 힘이 나간 것을 아시고 돌아보시며 물으셨어요. <laughs> 누가 지금 내 옷자락을 만졌느냐? 그 여자는 갑자기 두려워졌어요. 예수님, 제가 만졌어요. 그 여자는 솔직하게 예수님께 말씀드렸어요. 그러자 예수님은 다정하게 말씀하셨어요. <laughs> 너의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. 우와! 12년 동안 앓고 있던 한 여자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나았습니다. 우와! 우리 친구들과 아가들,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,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잘 읽어주었습니다. 네, 우리 친구들과 아가들, 자, 손소독 칙칙칙 깨끗이 잘 하시고요. 마스크, 마스크, 마스크 꼭 쓰시고 사람 많은 곳에 안 가기. 네, 우리 친구들 오늘도 잘 읽어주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죽은 사람을 살리신 예수님. 친구들 한번 같이 해볼까요? 죽은 사람들을 살리신 예수님! 우와, 맞았습니다! 죽은 사람들을 살리신 예수님! 다음 시간에도 이 찐할머니와 함께 재미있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이야기로 또 만나요!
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.